재작년에도 저 말벌 때문에 나도 몇 차례 쏘이고 나그네들도 더러 쏘인 일이 있었다. 남의 집에 붙어 사는 처지에 주인도 몰라보고 쏘다니 그 소행이 괘씸해서 집을 헐어버렸다. 아, 그랬더니 집을 잃어버린 벌들은 며칠 동안 집자리를 맴돌면서 떠나갈 줄을 몰랐다. 그 정성이 측은해서 마음에 걸렸었다. 쩍쩍 달라붙는 소리가 거슬리고 또 쏘일까 봐 일찍이 뜯어 버려야겠다고 벼르다가 애써 집을 짓는 걸 보고 어제는 마음을 고쳐먹었다. 그래서 벌들한테 이런 말을 해주었다. 예, 벌들아, 나하고 약속을 하자. 너희들이 나를 쏘지 않고 찾아오는 사람들을 쏘지 않는다면 집 짓고 사는 것을 묵인하겠다. 그러나 만약 그 전처럼 주인이건 나그네건 한 사람이라도 쏘면 그날로 즉시 철거하게 될 것이다. 알아들었지? 언어의 길이 다르니 내 말은 못 알아들을지라도 모든 중생에게 불성이 있다고 했으니 내가 한 말 뜻은 전해졌으리라 믿는다. 이런 약속의 사실이 활자화되기까지 했으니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나도 끝까지 책임을 질 것이다. 이제는 또 토끼 이야기를 할 차례다. 작년에도 케일밭에 무단 침입하는 토끼를 물리치기 위해 밤에 등불을 켜고 라디오를 켜놓았지만 소용이 없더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 먹이를 가지고 짐승과 다투는 일이 부끄럽게 생각되어 포기하고 말았었다. 장마가 들기 시작한 어느 날 큰절 일꾼이 우중인데도 케일 모종을 가져와 심어주었다. 올해는 봄 씨앗을 뿌리고 나서 둘레에 망을 쳐두었다. 그런데 잎이 뜯어 먹을 만큼 자라니 밤이면 또 토끼들이 망 밑으로 기어들어 와 뜯어 먹고 부러뜨려 놓았다. 망 밑에 돌을 주워다 눌러놓았지만 소용이 없었다. 이걸 어떻게 할까 고심하던 중인데 하루는 대낮에 토끼가 망 안으로 들어왔다가 포식을 하고 나가려던 참의 인기척을 듣고 제풀에 놀라 들어온 구멍을 잊어버렸다. 이리 뛰고 저리 부딪히면서 어쩔 바를 몰랐다. 예끼놈 하고 호통을 치니 더욱 놀라서 날뛰었다. 가까스로 망을 헤치고 달아난 뒤로는 아직까지 얼씬거리지 않는다. 짐승도 크게 놀라야 정신이 나는 모양이다. 몹시 추웠던 한 해 겨울, 눈까지 잔뜩 내려 쌓인 밤이었다. 그때는 덧문이 없던 시절이라 외풍이 심해 깊은 잠을 못 이루고 있는데 뒷문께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다. 무슨 소린가 해서 문을 열자 풀쩍 잿빛 산토끼가 한 마리 방 안으로 뛰어들었다. 순간 깜짝 놀랐었다. 춥고 배고파서 산중에 사는 이웃을 찾아온 손님을 흔연히 맞이했다. 광에서 고구마를 내다가 주고 하룻밤 재워서 보낸 일이 있다. 천구백팔십육.